샬롬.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길 바랍니다. 인지능력 성경읽기 백육 일차 사월 십육 일입니다. 사무엘하 십삼 장과 십사 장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삼 장 일 절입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누이가 있으니, 누이가 있으니 다말이라, 다말이라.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이 절입니다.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병이 되니라, 병이 되니라. 삼 절입니다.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심히 간교한 자라, 심히 간교한 자라. 오 절입니다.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병든 채 하다가 내 아버지가, 병든 채 하다가 내 아버지가 오거든, 오거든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떡을 차려, 떡을 차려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칠 절입니다. 다윗이 다윗이 다말에게 이르되 다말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십 절입니다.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십일 절입니다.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십이 절입니다. 그가 그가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십삼 절입니다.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십사 절입니다. 암논이 암논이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십오 절입니다. 그리하고 그리하고 그를 심히 미워하니 그를 심히 미워하니 십칠 절입니다. 이 계집을, 이 계집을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십구 절입니다. 다말이, 다말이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이십 절입니다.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이르되, 이르되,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근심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이십삼 절입니다. 만 이 년 후에, 만 이 년 후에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음에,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음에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이십사 절입니다. 왕께, 왕께 말하되, 말하되, 청하건대 왕은, 청하건대 왕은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하니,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하니. 이십오 절입니다. 왕이, 왕이 가지 아니하고, 가지 아니하고 이십칠 절입니다. 암논과 암논과 모든 아들을 모든 아들을 그에게 보내니라. 그에게 보내니라. 이십팔 절입니다. 압살롬이 압살롬이 그의 종들에게 그의 종들에게 내가 내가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한지라 한지라. 이십구 절입니다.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종들이 명령대로 명령대로 행함에 왕의 모든 아들들이 행함에 왕의 모든 아들들이 도망하니라. 도망하니라. 삼십사 절입니다. 이에 이에 삼십칠 절입니다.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달매에게로 갔고 달매에게로 갔고 삼십팔 절입니다. 거기에 산지 삼 년이라. 거기에 산지 삼 년이라. 십사 장 일 절입니다. 요압이 왕의 마음 작은 글씨로 을 요압이 왕의 마음 작은 글씨로 을 알고 알고 이 절입니다. 드고아의 드고아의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삼 절입니다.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사 절입니다. 여인이 왕께 여인이 왕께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오 절입니다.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육 절입니다. 아들 둘이 있더니 아들 둘이 있더니 들에서 싸우나 들에서 싸우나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칠 절입니다. 온 족속이 일어나서 온 족속이 일어나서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하오니 하오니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십 절입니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십이 절입니다. 여인이 이르되, 여인이 이르되, 십삼 절입니다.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내 쫓긴 자를, 내 쫓긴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 작은 글씨로 까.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 작은 글씨로 까. 십팔 절입니다. 왕이 그 여인에게, 왕이 그 여인에게, 십구 절입니다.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함께 하였느냐, 함께 하였느냐. 여인이, 여인이 이르되, 이르되 왕의 종 요압이, 왕의 종 요압이. 이십 절입니다. 이렇게 함이니이다. 이렇게 함이니이다. 이십일 절입니다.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가서, 가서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이십이 절입니다. 요압이 요압이 엎드려 절하고 엎드려 절하고. 이십삼 절입니다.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오니 오니. 이십사 절입니다. 압살롬이 압살롬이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이십팔 절입니다. 압살롬이 이태 동안 압살롬이 이태 동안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삼십이 절입니다. 압살롬이 요압에게 압살롬이 요압에게 이제는 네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라. 이제는 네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라. 삼십삼 절입니다. 요압이 왕께 요압이 왕께 아뢰매 아뢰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아멘. 이렇게 해서 우리는 사무엘하 십삼 장과 십사 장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다윗은 밧세바로부터 얻은 아들을 잃은 슬픔에 이어 압살롬으로 인해 형용할 수 없는 슬픔을 겪습니다. 다윗의 셋째 아들 압살롬이 다윗의 또 다른 아들 암논을 죽인 것입니다.
이 일의 발단은 만 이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암논이 이복 동생인 다말로 수치를 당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 후 암논이 문 밖에 내친 다말의 모습을 보고 다말의 친오빠인 압살롬은 분노합니다. 그 기회를 엿보다가 치밀한 계획 속에 암논을 죽인 것입니다. 이 일로 왕가의 권위가 실추됩니다. 이로 인해 사랑했던 아들 압살롬으로부터 다윗이 배반을 당하는 비극의 불씨가 됩니다. 요압이 다윗과 압살롬을 화해시키려 했으나 이미 압살롬의 마음엔 아버지 다윗을 향한 반역의 계획이 영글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되는 이스라엘 왕가의 아픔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다윗과 아들 압살롬의 입맞춤 속엔 서로가 다른 마음이 있었습니다. 사람을 겉으로 보고 겉으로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만남 역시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도록 사탄의 공격을 대적하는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인지능력 성경 읽기에 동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